일단은 이제 진행을 좀 할게요, 여러분들. 족밥대전. 서버는 노바스 육 서버, 아이디는 RF 온라인 공일부터 시작입니다. 공일, 공이, 공삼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길드는 저도 같이 십오 렙까지 키울 거고 길드를 창설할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노바스 육 서버로 가자! 아비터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 다 올 아비터. RF 온라인 공일. 어, 누가 만들었어? RF 온라인 공이. 어,
이게 뭐로 만들어야 되냐고?
알에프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상강이 끝이.
아, 그 크레딧으로.
일단 어차피 싸움 할 컨텐츠 하면은 중독형이 아마 검증한다 그랬어.
저 일갈고만 이런 거 하면 안 돼. 상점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알에프 포에버 길드 가입하세요. 알에프 포에버.
뭐야? 안 떠. 형 다시 보여줘요, 길드.
야, 길드 뭐 하면 못 간다. 길드 레벨 이가 돼야 되네.
혹시 이거 viewpoint 해도 되나요?
안 됩니다.
네, 라모사막 칠십오 렙.
나 안 주는데? 나, 나 세 개밖에 안
근데 이 라모사 viewpoint 옆에 있는데 이건 눌러세요?
누르면 안 된대요. 누르면 안 된대요.
기본적으로 상품은 최, 그, 최저가 커피 이벤트거든요.
나이스.
일단 여기서 오엑스 퀴즈 해가지고 치킨 이벤트까지 할게. 치킨.
나이스.
여기가 오. 여기 담당관.
네.
여기가 오.
돌박형 있는 쪽 여기 오.
저쪽, 저쪽이 X. 여기, 여기.
네. 여기가 X. 네.
첫 번째 질문. 서로 이제 서로 얘기해 주는 게 없어. 첫 번째 질문. 갓중동은 칠십 년대에 태어났다. 오엑스. 야, RF 온라인 공오 누구냐?
나도 알아.
중동이는 칠십 년대에 태어났다. 오, 사, 삼, 이, 일.
이거는 참새형 나이를 알면 안다.
네, 저는 팔십 년대에 태어났습니다.
참새형님이랑 동갑이십니다.
네, 두 번째 질문.
갓중독은
한국 평균 키보다 크다. <laughs> 어렵지?
공개 몇이죠?
공개, 공개된 적이 없는데?
갓중독은 한국 평균 키보다 크다.
키가 몇인데요?
맹모, 맹모 따라가면 되나? <laughs> 맹모 봤잖아.
난 안다. 잠깐만, 한국 키 몇이야?
백칠십육이야, 백칠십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백칠십사, 백칠십사. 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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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런 거 애매한데?
삼, 이, 일. 빨리 정해 이제. 스탑.
메디나가 X, 마리안이 O요.
어, 갓중독은 한국 평균 키보다 작다가 맞습니다.
X다 X. 나이스.
탈락하신 분들 나가요. 세 번째 질문. 갓중독은 아들 하나가 있다.
예?
당연히 모르지. 여러분들이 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지. 십, <laughs> 구,
치킨데?
석 죽어버려.
삼,
아, 모르겠다.
이,
뭔가 딸 있을 것 같아.
일,
딸이 있을 것 같은데?
어, 딸 있으실 것 같아.
스탑. 어, 갓중독은 아들이 없습니다.
X가 더 많다. O가 적고.
나이스!
<laughs> 네 번째
<laughs>
이거대요.
질문. 그러면 갓중독은 딸은 하나 있다.
아, 예?
<laughs>
진짜 랜덤이네 그냥.
아, 모르겠네.
질문 어렵지? 십, 구, 이, 일, 땡!
귀엽다.
스탑! 갓중독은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딸이, 딸도 없죠.
어, 와, 딸부잣집 누구야? 낚일 뻔했어.
<laughs> 갓중독은 아직 자녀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갓중독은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다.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십, 일, 스탑. 갓중독은 강원도 원주에 살고 있습니다.
공팔 번 누구?
공팔 오밀형이야, 오밀형.
<laughs> 낚였누.
몇 명 남았어? 여덟 명 남았네. 갓중독 생일은 일월부터 유월 사이에 있다.
야, 이건 맹모도 모를 것 같아.
아싸, 구,
<laughs> 찍어야 된다.
<laughs> 이거 진짜 지금
팔, 칠,
<laughs> 다들 얼탄다.
육,
반반 갈리자.
오, 사, 삼, 이, 일. 갓중독 생일은 십일월 달입니다.
와,
오.
이제 일곱 명 남은 거야? 갓중독 혈액형은 에이비형이다. 육,
반반이 다 갈라졌다.
오, 사, 삼, 이,
인생 한방이야.
고민한다 고민한다. 군중심리 따라가지 마.
일, 스탑!
소신 있게 찍어.
반반이야.
갓중독 혈액형은 에이비형이 아닙니다.
나이스!
에이비형이 아닙니다. 어, 네 명, 네 명 중에 또 요번에 질문은 갓중독은 와이프보다 크다.
아, 일 등이야.
먹을 게 다 뛰어?
뭐가요? 뭐가요? 뭐가요?
키가.
스탑. 갓중독은 와이프보다 작습니다.
나이스 데이.
그 누가 당첨이야? 세 명 남았지? 오십이 번, 십오 번, 구 번 세 명 치킨.
야, 저 중에 싸움량 있다. 야, 저
어, 세 분 축하드리고요.
진행하시면 됩니다. 축하드리고요.
약, 약 할게요, 약 할게요. 이제 족밥 대전 시작할게요. 일 대일, 여기, 여기가 일 대일 존이거든요. 여기가 일 대일 존 먼저 하고 싶은 사람 두 명 나가. 내가 먼저 보여주겠다, 폰대를.
와.
음. 디코라이브 방송 켰고요. 여러분들 공정하게 가겠습니다. 장비는 봐봐, 장비 보여줘봐.
오천육백이십사,
오천육백이십사, 오천육백팔이네요. 알에프 공이가 이긴다. 내 뒤로 쓰시고요. 알에프 십오가 이긴다. 알에프 십오 뒤로 쓰세요.
와, 이 고민되는.
<laughs> 그러니까 이건 진짜 찍어야 된다.
준혁 형 물약, 버프 물약.
칠 번 패시브 약간 다 먹었다.
준혁 형 물약.
십오 번 카운트 간다. 오,
아니요, 손으로 먹어야 돼요. 손으로.
사, 삼, 이, 일, 고!
십오 번 화이팅!
화이팅!
이거는 완전
한숨 자고 와도 되겠는데?
아니야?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물약.
야, 이거, 야, 이거 족밥 대전 이거 이거 진짜 족밥인데?
이거 물량
안 죽는데 이거?
어, 긴장돼. 이게 뭐라고 그래?
야, 수박바 디엔드 분들 <laughs> 탈락 준비!
계속 만든다. 진짜 테러 간다. 좋아 좋아.
수박이 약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박형
이제 약을 좀 늦게 빨아야지.
몇 개밖에 차이 안 나.
어, 이제 차이 안 난다 거의. 어, 피 단다, 피 단다 이제.
수박아, 이게 전투 센스고 연륜이야.
수박형 죽어.
뭐 약을 막 쓰면 안 돼.
학살아버려.
가자!
학살아버려.
탈락자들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laughs> 역시 땡들은 살아있다.
삼 대 삼으로 가겠습니다. 삼 대 삼 일로 와. 세 명 일로.
준덕이 형.
어?
여기 칠 번 풀도핑이에요. 풀도핑.
어떻게 알아?
다 먹었어요.
칠 번, 칠 번 빼야 돼.
칠 번 탈락.
탈락! 이소, 이소 풀도핑 어떻게 알아?
칠 번 이소.
아, 이소 방금 했어.
칠 번 탈락.
<laughs> 약이 뭐 육백팔십 개가 있어. 이소 빼고 한 명만 일로 와. 네 명, 네 명, 네 명이 편 먹어. 일로. 사 대 이로 싸울 거예요. 사 대 이로.
칠 번부터 조져요. 칠 번부터. 칠 번부터.
오케이.
갑니다. 카운트 갈게요. 고!
구십구 번, 구십구 번.
좋됐다.
저 돌게요.
근데 우리 편 몇 번이지?
<laughs>
백십일 번, 백십일 번.
칠십칠 번 때리시죠?
칠 번, 칠 번 다이, 칠 번 다라이.
우와, 꼈다.
십육 번, 칠 번 쳐요, 칠 번. 칠 번.
어, 이제 간다.
왜 중독, 왜 갑자기 이소영 혼자 팀인 것 같지?
<laughs>
이거 이상한
야,
형, 형 이거 물량이 많아서 끝이 안 나겠는데요?
어.
나 물약 칠백 개 샀는데? 이거 아니, 이거 안 끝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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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기성 살려줘.
이 원통으로 다 오세요, 원통으로. 여러분들 내 방송 보고 있지, 움직이지 마. 거기 있어. 족밥대전은 다시 진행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안 되겠어.
저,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
아, 나, 아, 이거.
아, 여섯 명 중에서 일, 이, 삼 등.
아!
형 말 가야 돼요. 직보 안 되면.
중독형이 격추당했어.
아니,
여러분들 나는 직보했지만 여러분들은 직보하면 안 돼. 그 다들 원형이 계시죠?
예.
네.
여기까지 수 뛰어 뛰어오는 거야. 날면 안 돼. 일단 족밥대전은 다음에 다음으로 다시 한번 가는 걸로 가고 삼 등까지 십만 원씩 세 명 드릴게요. 아까 치킨 당첨되신 분들 세 명 치킨 당첨이고요. 나머지 분들은 올 커피 이벤트 오, 아, 아시겠죠?
나이스.
족밥 전쟁은 다음에 이거 이거 너무 안 끝나. 맞지 여러분들? 어.
네.
네.
카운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카운터 네. 준비하시고요. 삼, 이, 일, 뛰세요!
그게 아닌가? 몹이, 몹 따다가니까 맨 앞에 가면 죽는다.
아, 칠십칠 번 몸빵 좀요.
따라따.
몹 따다간다. 어, 몹 피해야 돼.
존나 뛰어.
어, 석 살아버려.
나 죽여버려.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야, 몹, 야, 몹 달려온다.
아니, 이 사람 이동속 왜 이렇게 빠르지?
중독형을 못 찾겠는데?
예!
꺼버렸다!
사사칠칠구구 사사칠칠구구. 야, 안,
아, 헷갈렸어.
야, 다들 안 죽고 온 거야?
땡질의 승리.
이거 연습 게임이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나이스!
어, 연, 연습 게임이었어요.
예?
<laughs> 빨리 가세요.
아, 나 가는 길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어딘지 알아요.
날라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날라오면 절대 안 돼.
네.
오케이, 카운터 드릴게요.
네.
삼, 이, 일, 고! 달려! 나 어디 있게?
나 어딘지 알아요.
됐어 서버에서 어디 뛰었디? 어디 저기
돌반이 혹시 날라가 오는 사람 있으면 잘라야 돼.
뛰어버렸어.
비켜!
뛰어!
어, 어, 돌반님이구나. 어, 돌반님이구나. 어, 깜짝 놀랐다.
달려! 예! 또 잠깐만. 달려!
칠칠 날랐어.
예, 달려라!
비켜! 다 비켜!
어디까지 내려? <laughs> 지름길이 없나?
저기도 길 있어?
네, 이 앞으로 쭉 가야 돼요. 이 앞으로 쭉 가야 돼요.
달려!
네, 이거 저 때는 수가 있어요. 성공 바로 때리거든요.
성공법 있어 여기! 달려!
앞에 그냥 못 들어간 사람
올라간 사람이 있는데? 이 길 말고 딴 길로 왔나 보다.
올라올 수 있어요.
여기 계단 있어, 계단.
아, 돌아온 거 아니야, 수박아?
우리 돌아왔다.
이 길이 맞는데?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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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일로 왔다고 일로 돌싸 여기?
이렇게 점프하면 올라가긴 하네요.
아, 저기- 아.
이거 부정 아닙니까, 형님?
야, 이거 머리 누구야? 머리 쓰다. 야, 일 등, 이 등, 삼 등 누구야? 육십육 이렇게 서거야 이렇게 일 등, 이 등, 삼 등 배민 쿠폰 십만 원씩 줘.
야, 여기서
마지막 한 명만 더 뽑을게.
네.
이, 이 밖으로 나가면 지, 죽는 거야. 이 안에서 다 이 안에 들어와. 싸워. 나가면 죽는 거야. 지는 거야.
예, 예. 장비 다 날렸는데.
나가면 죽, 지는 거야. 어, 나갔어. 육십, 칠십사, 오십이 번 아웃이야. 그러면 나가지 마 여기서.
야야야야!
널 죽여.
칠십칠 번 죽여 여러분들.
칠 번 다국방.
칠십칠 번.
아, 진짜 폭설이에요, 폭설.
어, 죽여 죽여.
이소영 아니야.
야, 폭설이야?
이소영 어디 숨어 있어?
이소 누구야? 이소가 이소가 아까 칠십칠 번이 칠 번인가 하면 칠 번 중에 칠 번.
일단 일단 폭설아 지금.
칠 번. 칠자들하고 다 죽여.
이게 마 이게 진짜 마주 사냥이다. 아니 아닌데 그냥
포커스 누가 가는 건데?
야,
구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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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번 다쳐!
마지막 이벤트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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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마지막 막타 치는 사람이 당첨입니다.
칠 번 죽여.
칠 번 가운데 있다.
육구육구 칠 번 치라고. 나 치지 말고.
칠 번 더 칠 번.
<laughs> 내 보호가 보디가드 돌빵님 있다고.
어?
야, 누구야?
이소 죽었다.
이백이십이 번, 이백이십이 번.
이백이십이 번 수행원이 당첨이네.
와.
여러분들 수레버니가 내 부주거든요.
아, 스킬 좀만 더 써줄걸.
이백이십이 번 당첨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중독형이나 한번 죽이시죠.
<laughs> 날 죽인다고?
이거 진짜 죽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또, 또. 야,
아, 저기, 저기.
다 덤비세요. 다 덤벼.
이 번 찍어, 이 번 찍어.
이만 죽여!
이 번 다 죽이자!
우리가 언제 중독형을 죽여보냐.
야!
중학형 죽여! 나이스!
여러분들 오늘 이런 이벤트를 하긴 했는데, 예, 더 재밌는 이벤트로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네.
예, 그럼.
본토 가자!